이렇게 가다가는 지구가 진짜 지구 멸망하는가? 진짜 지구 멸망하는가? 진짜 지구 멸망하는가?
네, 안녕하세요. 하나금융그룹 전문가들이 말하는 격이 다른 금융 토크쇼 토크ONE. 진행을 맡은 하나은행 투자전략부 박현식 팀장입니다. 하나금융에서 내노라는 전문가들을 모셨는데요. 일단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하나생명 이용재라고 합니다.
저는 하나금융경영연구소에 재직 중인 김수정 수석연구원이라고 합니다.
황성훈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하나금융투자 FICC 운용실에서 해외채권 트레이딩 업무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활에 많은 변화를 줬는데 여러분들께서 느끼신 변화가 좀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일단 저는 되게 좀 많이 다른 거는 애들이 학교를 안 갑니다. 우리 애들이 초등학생과 유치원생이 있는데 현재 둘이 합쳐서 학교 간 날짜가 이제 5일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되게 부러운데요. 일단 이제라도 그 마스크 씌워서라도 보낼 수 있게 된 사실 자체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연구소에서 금융시장팀에 근무하고 있는데 일단 업무 강도가 좀 많이 높아졌고 또 저희는 연구소다 보니까 데이터를 많이 보잖아요. 그럼 데이터 자체가 숫자로 나오는 게 경제가 참 안 좋구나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명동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확연하게 유동인구가 줄어들었음을 좀 느꼈습니다.
명동 얘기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저도 얼마 전 가보니까 음식점에 사람도 없고 가게들이 문을 많이 닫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얘기를 좀 넓혀서 산업으로 따져보면 어느 산업이 좀 많이 타격을 받았을까요? 당연히 항공, 요즘 항공사는 요즘 여객 쪽은 아예 없고 화물만 옮겨 다니면서 돈 번다 하더라고요.
해운업도 좀 타격을 많이 입은 것 같습니다. WTO에서 이제 전 세계 무역 규모를 예측한 자료가 있는데 전년 대비 13%에서 32% 정도 감소한다는 예측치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글로벌 무역 자체가 좀 위축되다 보니 그런 부분에서 좀 타격을 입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일단 연구소에서 되게 재밌는 자료를 하나 낸 게 있는데 저희가 카드 매출액을 가지고 좋았던 산업, 나빴던 산업을 비교한 자료가 있어요. 이게 데이터를 보면 올해 3월 매출이 가장 많이 는 게 자전거가 제일 많이 늘었고 인터넷 쇼핑이 두 번째, 그다음 정육점. 이게 3월에 재난지원금 많이 받고 했을 때 소고기 많이 사 먹는다는 기사 많이 나왔는데 실제로 숫자로 보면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또 재밌었던 부분이 성형외과랑 수입차, 그러니까 사치제 소비 일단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렇게 재택근무 많이 하다 보니까 성형도 기회가 있으니까 성형도 많이 하신 것 같고 또 반면에 매출 감소했던 상위 업종 보시면 다 체감하시다시피 면세점이라던가 여행사, 영화관, 테마파크 그리고 또 웨딩 업체들도 많이 안 좋았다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제 이번 사태로 인해서 그동안 이제 되게 각광받았었던 그 여러 자원들을 좀 효율적으로 쉐어하면서 썼던 공유경제가 근간이 흔들렸다는 점 자체가 좀 굉장히 안타깝게 다가왔습니다. 물론 이제 사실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미덕이 되는 시기가 되다 보니까 누군가가 나의 물건, 나의 공간을 모르는 사람이 쉐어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불편하고 어떻게 보면 좀 무섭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오프라인 위주로 자산 공유, 그리고 아니, 자산 공간, 그리고 뭐 노동력 이런 것들을 쉐어하는 비중이 컸었기 때문에 좀 많은 타격을 받았고 생각보다 이제 많이 좀 쪼그라드는 것 같아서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뭐 말씀하신 대로 모든 현상에는 이제 뭐 밝은 면이 있으면 또 어두운 면이 있고 항상 양립하는 것 같습니다. 피해를 본 산업이 뭐 굉장히 많지만 또 그런 반면 또 혜택을 본 산업도 많은 것 같아요. 소위 말하는 언택트, 넷플릭스나 이제 뭐 구글 같은 이제 유튜브 이쪽은 좀 많이 이익을 받죠. 예, 이번 사태가 발생하면서 이제 많은 게 바뀌었죠. 각국의 정부가 이제 시장에 대하는 자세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미국은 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고, 뭐 회사채를 뭐 직접 사주기도 하고, 뭐 엄청난 정책들이 나오고 있죠. 뭐 미국 Fed 같은 경우는 뭐 벌써 3조 달러를 넘는 돈을 썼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한 규모인데, 그 여러분들 그 좀 특이한 이제 각국의 대처 방안이라던가 그 대처 방안이 경제 금융시장에 미친 영향들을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팀장님께서 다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는 정책들이 뭐 일주일, 뭐 한 달에 걸쳐서 나왔다면 이번에는 정말 눈 뜨면 새로운 정책이 나오고 또 생각지도 못한 정책까지 나오고 연준 같은 경우는 투기 등급 채권 회사채까지 매입하는 그런 정책까지 낼 정도여서 이 때문에 금융시장이 지금 빠르게 V자 반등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전고점 경신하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두 달도 안 돼서 연고점을 회복할 정도로 지금 금융시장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러한 영향들은 다 정책 덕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번째까지 추경을 했고요. 최근 추경 규모는 35.3조 원 규모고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를 1.25에서 0.5까지 빠르게 내렸고요. 무제한 RP 정책이라던가 비전통적 통화 정책도 도입하고 있는 상황이고 중국 보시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보수적으로 정책을 하고 있어요. 계속 deleveraging 기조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기조를 유지하면서 완화적 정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로존이란 특성상 정책 잡음이 꽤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독일이라던가 이탈리아라던가 그 취해진 상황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그나마 최근에 조금 정책이 모아지면서 공동기금 7,500유로 공동기금 마련했고요. ECB 같은 경우에도 완화적 정책을 계속 펴면서 지금 경제를 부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경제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 상황이고, 최근에 세계은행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이 2차 대전 이후에 최악이다. 마이너스 5% 이상으로 지금 떨어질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하지만 금융시장은 이런 완화적 정책에 힘입어서 빠르게 V자 반등하고 있어서 과열 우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예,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죠. 그 경제와 주가는 따로 간다. 경기가 좋고 뭐 돈이 많으면은 뭐 주가가 당연히 오르겠지만 지금처럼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데도 돈이 많을 경우 이때도 주가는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이번 사태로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주가의 반등이었던 것 같아요. 주가의 폭락과 반등. 전 정말 이런 건 처음 봤는데 이쪽 관련해 가지고 생각나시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이번 사태가 정말 정말 많이 무서웠었습니다. 해외 채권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이제 실시간에 globally 반영되는 그 공포감을 빠르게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정말 유례없는 폭락, 근데 폭락의 속도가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정말 막 신경이 마비되는 정도 지금 극심한 공포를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예를 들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냐면 미국의 연준이 있는데 연준에서 이제 매년 초에 스트레스 테스트 가정을 하거든요. 최악의 상황을 보통 가정을 하는데 그 모든 가정들을 한 달도 안 돼서 다 상회하는 정도의 극심한 공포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진짜 무서웠고 실제로 직업군 자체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 공포감도 좀 꽤 있었고, 대신에 이러한 그 유례없는 폭락 때문에 더 강한 전 세계적인 공조가 있었고 더 아까 말씀하셨던 선제적이고 더 예상을 뛰어넘는 조치들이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해봤습니다.
이번 사태 때 조금 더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런 공조라던가 돈 푸는 완화적인 정책 강도가 되게 셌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메르스 사태랑 좀 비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메르스와 비교해서 이번 사태가 좀 다른 면이 어떤 면이 있을까요?
그래서 메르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좀 국한되는 이슈라고 좀 볼 수가 있어가지고, 또 그리고 이거는 경제가 지금처럼 recession 얘기가 나오기 전에 얘기였기 때문에 실물 경제에 대한 타격은 생각보다는 좀 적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너무 확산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어디까지 확산될 것인지 아니면 얼만큼 타격 줄 것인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에 각국들이 좀 더 정책 공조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이제 그 투자자들한테, 특히 개인 투자자들한테 미칠 영향, 그리고 그런 분들은 이제 어떤 마음으로 좀 투자를 임해야 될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전문가로서 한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 사태로 개인들의 주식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졌는데요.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부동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주식 얘기, 종목 얘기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들어가도 되냐, 무슨 종목을 사야 되냐 이런 얘기도 참 많이 하고, 그러니까 개인들의 주식시장 관심이 되게 높아진 게 뚜렷하고요. 이게 사실 우리나라 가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주식을 많이 투자하진 않았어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주식 투자가 많이 줄어서 가계 금융자산에서 한 15%, 16% 정도 지금 주식을 투자하고 있는데 아마 올해 이 주식 비중이 현저히 높아질 것 같고요. 조심해야 할 점은 일단 처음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 너무 가벼운 주식들은 오를 때도 많이 오르지만 떨어질 때도 너무 빨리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개인이 손절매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머리카락에서 사서 <laughs> 진짜 발등까지 왔는데 팔지 못하는 종목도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투자하실 때는 조금 너무 가벼운 주식보다는 조금 좀 중장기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선택하는 게 일단 좋은 것 같고, 카더라 소문으로 사는 거는 조금 자제할 필요가 있지 않나. 왜냐면 이게 기관 같은 경우에는 매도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는데 개인이 매도 타이밍을 잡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개인들은 좀 이렇게 무겁고 안전한 거를 잡아서 좀 길게 들고 있어라.
주식이라는 게 이게 투기라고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중장기적으로 좀 들고 있을 만한 자산이 될 수도 있거든요. 배당도 꽤 많이 주고, 그러니까 그러한 측면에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종목 고르는 게 어려우니까 뭐 펀드를 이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익 잘 나더라고요. 저도 그 4차 산업 관련된 펀드를 그 올해 3월에 들어왔는데,
3월 저점에 들어가셨어요?
와, 타이밍.
예, 저는 뭐 저점이라고 생각을 했죠.
<laughs> 네네네.
뭐 아시잖아요.
네.
근데 한 수익률이 한 30% 났어요. 30%. 3개월 동안. 그러니까 펀드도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잘 고르면은 오, 꽤나 좋은 수익을 주더라고요.
저도 4차 산업 펀드 갖고 있는데 20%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예, 펀드는 또 장점이 이렇게 떨어질 때 뭐 개별 종목은 그냥 막 낙엽처럼 떨어지는데 펀드는 뭐 특별한 일이 아니면 그러진 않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개인들 입장에서는 너무 개별 종목만 고집하는 것보다는 펀드 같은 거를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 개인 투자자들이 제 생각보다 굉장히 세련되게 잘 들어가고 좀 뚝심 있게 한 발 빠르게 잘 대처하는 것 같아서 되게, 되게 많이 놀랬고요. 많이 투자 저변이 확대되는 것 같아서 되게 긍정적으로 잘 봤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valuation 자체를 고민할 정도의 레벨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흐트러서 투자를 했다고 하면은 좀 가볍게 좀 뭉쳐서 가볍게 심플하게 포트폴리오를 조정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생각해봤습니다.
심플하게, 심플하게면 뭐 소수로 좀.
그러니까 뭐 개별 종목들 이런 거보다는 예를 들어서 인덱스 펀 ETF라든지 이런 쪽으로 언제든지 가볍게 액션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좀 해놓는 게 낫지 않을까.
인덱스 펀드는 주가 지수를 보면서 그래도 액션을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네.
주식을 투자하는 거는 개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당연히 투자하는 건 좋지만 인생 역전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투자하는데 여러 가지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다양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ETF 같은 경우에는 원유를 추정하는 펀드도 있고 상품 추정하는 펀드들도 있고 여러 가지 ETF가 있으니까 그때그때 시의적절한 상황에 맞춰가지고 투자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손절매 기준도 있고 명확한 기준들이 있어가지고 운용하는데 좀 어떻게 보면 제약사항일 수도 있지만 일종의 안전장치거든요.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risk taking 하려고 하는 성향이 워낙 높다 보니까 이제 예를 들어 그냥 딱 투자를 해놓고 뭐 계속 버틴다든지 아니면 이거 아닌 것 같은데도 기다리다가 투자를 잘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투자를 할 때는 본인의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좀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약간 주가가 많이 올라서 좀 조심을 해야 될 시기인 것 같고, 뭐 최근에 이제 사태 때 그 주식을 사신 분들은 뭐 대부분 다 돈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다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투자에 뭐 재능이 있다고 이제 착각을 하게 되죠. 이제 그런 행운에 속으면 안 되고, 큰 충격이 있었으니까 이제 오른 거는 당연한 건데, 이 짧은 기간에 수익이 난 거를 굉장히 여기에 현혹돼서 몰빵하는 그런 위험한 투자를 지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실제로 주변에 주식으로 돈 번 사람보다 돈을 잃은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 점을 꼭 기억을 하시면서 잘못된 투자를 안 하시기를 저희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경제와 국가에 미친 영향을 좀 알아봤습니다. 하루빨리 종식돼서 많은 분들이 다시 활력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격이 다른 금융 토크쇼 토크ONE 일부 순서였습니다. 하나금융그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laughs> 예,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이 어떠한 시스템 하에서도 무조건 거래가 됩니다.
저도 과장님처럼 실제로 그렇게.
우리 연초에 만약에 샀으면은 아마 대박 났을 거예요.